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봄동입니다. 봄동. 씨가 막 맺히려고 하는데 제일 맛있을 때인 것 같아요. 얼마나 고소할까요? 자, 봄동. 이번에 봄채소 3종 세트 여러분에게 12박스 판매하려고 합니다. 자, 1번 봄동이고요. 자, 2번은 시금치입니다. 월동한 시금치예요. 아, 시금치 새파랗죠? 햇빛을 마음껏 만끽하면서 잘 자라준 우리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시금치가 2번이고요. 3번은 갓인데요. 이게 청갓이고, 청갓. 이야, 청갓. 좋죠? 갓김치 담으면 정말 좋습니다. 키가 작아요. 그래서 봄동처럼 이렇게 무쳐 드시면 돼요. 갓이랑 봄동이랑 같이 무쳐도 좋을 것 같네요. 청갓 플러스 적갓입니다. 붉은색 갓이에요. 약간 자주빛이 도는데요. 어머, 얘들 곧 꽃피겠다. 아, 갓 냄새. 갓 냄새가 그냥 갓 보이나요? 아, 갓 냄새 좋다. 자, 이 갓까지 해서 3종 세트입니다. 12박스고요. 한 박스에 배송료 포함해서 24,000원입니다. 봄동, 시금치, 갓. 갓은 두 종류예요. 그래서 총 합하면은 네 가지 종류인데 어쨌든 갓은 하나로 제가 친다면은 세 가지 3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봄동, 시금치, 갓. 이 세 가지를 한 박스에 그렇게 해서 24,000원 되겠습니다. 3종 세트에다가 보너스로 쪽파도 한 포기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드리죠? 3종 세트 플러스 쪽파 한 포기, 그렇게 해서 박스에다 담아 드릴 건데요. 24,000원 되겠습니다. 박스 무게는 아직 계산 안 해봤는데요. 무게보다도 이건 부피니까 저희가 보내는 그 박스에다가 한 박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봄동 3종 세트, 봄동 시금치, 갓, 그리고 덤으로 쪽파 한 포기, 이렇게 해서 이번에 봄동 3종 세트는요, 3월 마지막 날까지 하겠습니다. 3월 31일까지 마감할게요. 이번 주 금요일이 3월 31일이에요? 아닌 것 같은데? 이번 주 금요일까지 배송 12박스 한정이니까요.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서둘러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쪽파 한 포기까지. 한 포기가 아까 한 50g 정도 나가더라고요. 큰 거는. 좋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